11시 30분에 이른 점심 먹게 되었다. 바로 수업 공개 참관이 있었기 때문이다. 우리 학교 급식이 매우 좋아서 바쁜 오전 일과를 잠시 잃어버릴 정도라고 생각하면서 교감님들과 식사를 같이 하였다. 바로 양치질을 하고 수업 공개 교실로 참관하였다. 다양한 형태로 수업 공개가 이루어졌다. 오늘 주로 짝수반이다. 홀수반, 짝수반으로 나누어서 공개를 별도로 하는 이유는 동료들이 수업 공개를 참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일부 학년의 반은 원격 수업을 공개하였다. 원격 수업 플랫폼 활용에 대하여 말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 잘 안착이 되어 마음이 흐뭇하기도 하였다. 우리 선생님들은 저를 뉴쌤 플랫폼의 아버지라고 부르기도 하여서 더욱 그런 마음이었다. 수업 공개하는 반수도 많아서 짧은 시간에 한 반을 보게 되어 아쉽기는 하지만 사전에 협의회를 거친 과정이 있어서 그런지 수업의 진행 과정을 충분히 엿볼 수 있었다. 수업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가? 그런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얼마나 소중한 분인가? 수업이 그 학교와 교실의 한 문화의 공간이다 라는 의미를 다시 새기면서 소중한 수업 공개를 참관하였다. 온라인 수업 공개하는 반에서는 교장 선생님께서도 들어오시냐고 물어보았다고 하여서 잠깐 웃었다. 수업 공개에 대한 의견과 특별한 감회는 많았다. 교사 때에 직접 수업 공개를 하였던 일과 감정 그리고 느낌을 다시 한번 기억이 나기도 하였다. 동학년끼리 다른 반 수업을 사전에 협의회를 하고 그 교실에 들어가서 수업을 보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지 않겠냐는 생각하였다. 13시 30분에 교장실로 다시 들어오니까 행정실장이 다시 들어와서 수영장 회원 환불건에 의해 신청과 추가 환불 금액 조정 등에 대하여 추가 협의하였다. 이 일이 언제 끝날까? 하고 생각하였다. 그리고 인사사고나 집단행위 등 다른 나쁜 결과로 갈 수도 있었지만 외부 관계자와 실무하는 분들이 함께 노력하여서 지금까지 그래도 최적의 상태로 가고 있다고 하면서 잘하고 계신다고 다시 격려하였다. 오전에 한 이야기를 또 반복하는 것 같아서 이야기를 많이 생략하였다. 이제 이런 소리도 잔소리가 될 것 같기도 하였다. 14시 30분쯤 교장님과 교육과정부장님이 2022 교육과정 편성을 위한 협의를 하자고 하여서 학부모 연수가 15시에 있을 예정이어서 학부모 연수가 끝나는 대로 하자고 하였다. 15시에 원격으로 학부모 연수가 시작되었다. 참석 후 강사 소개를 하였다. 미래사회 테마여행이라는 주제로 1학기의 6회기 과정이다. 2학기 때에도 6회기를 준비하였는데 생각보다 학부모님들이 적게 참여하여서 고민이 많았었는데 다시 안내하고 공지하여 그런데도 일부 숫자가 확보되어 다행이었다. 실제로 학부모 연수를 아무리 잘 준비하여서도 참여하기가 어려운 실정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다음 연수 개설에는 수요자의 시간과 연수 내용, 그리고 방법 등을 충분히 협의하여 진행하는 것으로 성찰하는 시간이 되었다. 학부모 연수가 마무리되는 시점에 2022년 교육과정 편성 운영을 위한 협의가 있었다. 예년의 추진 일정과 내용을 가지고 협의하였다. 예년 코로나-19로 거의 대부분이 온라인으로 이루어져서 많은 제약이 있었다고 하였다. 특히 학교평가 및 교육과정 사전 설문조사 결과 등을 통하여 대토론회를 거치고 학년별 운영에 중점을 두는 것으로 추진 내용이 담겨 있어서 긍정적인 계획이라고 하였다. 그리고 차년도 계획에서 특색으로 정하고 있는 꽃미인 정책 꿈을 심는 감성통통 예술교육, 미래인재를 키우는 생각탄탄 창의교육, 협력적 인성을 강화하는 마음단단 안심교육과 영시범학교 운영, 그리고 영협동조합 운영에 대한 논의와 진행 과정을 좀 깊게 이어갔다. 역량과 잠재력 함양을 위한 학생 중심의 교육활동에 대한 논의로 교육과정 재구성, 수업 개선, 과정 중심 평가로 이어지는 프로젝트 수업 전개 부분을 강조하였고, 토론회 등에서 좀 더 다루었으면 하고 논의하였다. 추진 일정에 맞게 협력하여 잘 추진하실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하는 등 격려를 하였다. 잠시 후에 본교 영시범학교 운영 발표회 추진 내용에 대한 협의가 이루어졌다. 4년 차가 되는 해이기도 하여서 그런지 담당 부장님의 고민 이야기를 많이 들었다. 본교의 영시범학교 4년 차 마무리와 차후 영시범학교 진행을 다루기 위한 TF를 운영하고 있어서 지속해서 논의하자고 협의하였다. 좀 전에 2022 교육과정 편성 운영에 대한 협의가 있어서 그 안건의 본 영시범학교 운영 TF의 논의 결과 자료를 제공하여 논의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도 협의하였다. 특히 11월 9일과 10일에 있을 2021년 영시범학교 성과 발표회에서 10여 분의 발표 내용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협의하였다. 추진한 실적을 단순 나열하는 것보다 이야기를 주고받는 토크 형식의 의미와 흥미를 부여하는 것으로 추진하였으면 하고 협의하였다. 중간중간 결재하기는 하였지만 다시 전자문서를 열어서 결재하였다. 한꺼번 모아서 빨리 하는 일괄 결재를 하자는 마음도 들었지만 그래도 수문 및 첨부 파일과 금액 등을 확인하는 것이 나중을 위해 필요하지 않을까 하면서 결재하였다. 이제 16시 40분쯤 퇴근 시간이 다가왔다. 교무실에 들러 수고들 하셨다고 하면서 퇴근들 하시라고 하였는데 중간 결재가 이제 되었으니까 죄송하지만 결재를 부탁한다고 하여서 다시 교장실로 와서 결재를 다시 하였다. 그래도 지금은 컴퓨터를 끄지 않고 해서 그대로 결재하면 되었지만 어떤 경우에는 컴퓨터를 껐는데 다시 결재해 주시라고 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다. 17시쯤이 되어서 컴퓨터를 끄고 퇴근하려고 하였다. 보통의 경우 17시쯤 넘어서 마지막 퇴근자로 해서 가는데 오늘은 행정실에서 초과 근무를 한다고 한다.
수형자 환불로 인한 업무이었다. 미안해하고 들어가서 격려하지만 표정들은 별로이었다. 그렇다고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안타까움을 가지고 퇴근하였다.